안녕하세요.
저희는
3조입니다. 스토리 1 포비 농락. 뽀로로는 최고가 될 거예요. 하지만 포비는 덩치가 컸어요. 그래서 에디와 뽀로로는 포비를 농락할 거예요.
스토리 2 도망 of 도망. 포비는 눈치가 빨라서 도망을 시작했어요. 포비는 어디로 가는 걸까요?
스토리 3 등잔 밑이 어둡다. 뽀로로는 포비를 찾기 위해 비행기를 타고 포비를 찾고 있어요.
스토리 4. 뽀로로는 포비를 잡아 에디가 만든 골드버그 장치로 혼내줄 거예요. 이제 1인자가 된 뽀로로.
스토리 5 1인자. 뽀로로는 그렇게 1인자가 되었습니다. 끝.
3조의 골드버그 장치 설계도. 1번 도미노, 2번 롤러코스터,
3번 토네이도, 4번 시소 슬라이드,
5번 번지점프, 6번 시소점프,
7번 자동차 밀기, 8번 구슬 또르르 굴리기.
9번 풍선 펑 터치기.
이상입니다.